네, 이번 시간에는 개념원리 공통수학 일 어, 다항식의 나눗셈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어, 다항식의 곱셈, 그리고 곱셈 공식, 그리고 곱셈 공식의 변형에 관련된 개념을 진행을 했었는데요. 네, 이번 시간에는 나눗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강의가 아니기 때문에 잘 보고 이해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절, 제일 처음으로 이 다항식을 나눗셈을 하다 보면은 두 가지 종류로 나뉘게 됩니다. 첫 번째, 다항식과 단항식이 나눠지는 경우, 그리고 다항식을 다항식으로 나눠지는 경우, 이렇게 두 가지가 있게 되는데, 자, 다항식을 단항식으로 나누는 경우 한번 예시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서 어, 육 에이 제곱 비 세제곱 c 더하기 구 에이 비 제곱 c 세제곱을 뭘로 나누냐면은 음, 마이너스 삼 에이 비 제곱 c 가지고 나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 이거 차근차근히 하나하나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약분을 해줘서 식을 써주면 마이너스 삼 에이 비 제곱 c 육 에이 제곱 비 세제곱 c가 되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삼 에이 비 제곱 c 구 에이 비 제곱 c 세제곱 이렇게 되겠죠. 되죠. 자, 그 다음 그러면 이때 약분을 한번 해봅시다. 여기 약분돼서 여긴 이가 남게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일 남게 되고 얘는 일, 비제곱 없어지고 여기도 일이 남게 되고요. 이렇게 돼서 이 c는 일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는 삼이 되고요. a 없어지고 b제곱 없어지고 c 분모에 있는 c 없어지고 여기는 제곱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얘는 마이너스 일분의 어, 이 에이 비가 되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일분의 삼 씨 제곱이 되는 거죠. 그러면 깔끔하게 정리하면 마이너스 이 에이 비 마이너스 삼 씨 제곱이 답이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다항식을 단항식으로 나누는 경우에는 이런 방법으로 하나하나 어, 약분을 해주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중요한 건 다항식을 다항식으로 나누는 방법인데요. 어, 기본적으로 다항식을 다항식으로 나누는 방법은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 우리 기-, 숫자를 나누기 한 거 있잖아요. 정수를 나누기 하는 방법. 예를 들어서 삼백이십이라는 숫자를 삼 가지고 나눠줘요. 그러면 일, 그죠? 그 다음에 삼 집어넣고, 아 그럼 백, 그럼 이십이 남게 되죠? 음, 그러면은 여기에 이에는 안 들어가게 되니까 육, 십팔 에서 이. 자, 더 이상 나눠줘요? 안 나눠줘요? 안 나눠지기 때문에 이때 우리는 이 백육이라는 얘를 뭐라고 하냐면은 몫이라고 하고, 그리고 남아있는 이를 나머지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삼백이십이라는 숫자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삼이라는 숫자로 나눠주면 몫이 백육이 되고요. 나머지는 이가 된다. 이렇게 우리 예전에 검산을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숫자는 이렇게 하는데, 그럼 다항식을 다항식으로 나눌 때는 어떤 방식으로 하느냐? 네, 몇 가지 규칙이 있어요. 먼저는 다항식을, 두 개의 다항식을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둘 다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야 돼요. 그리고 언제까지 나눠, 나눠야 되냐? 나머지가 상수가 되거나 또는 나머지의 차수가 언제까지? 나누는 식의 차수보다 낮아질 때까지 우리는 이 다항식을 나눠주면 된다라는 거죠. 요 규칙을 지키고 진행을 해보면 되겠는데, 자, 한번 실제 식을 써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를 들면 이런 식이 있다고 해요. X세제곱 더하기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식이 있고, 얘를 x 플러스 일 가지고 나눠줄 거예요. 자, 지금 다 내림차순으로 정리가 되어 있는 거 맞죠? 네. 그러면은 여기 보이는 제일 앞에 있는 제일 고차 항을 나누어 줄 식의 차수와 맞춰주게 몫을 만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x에다가 뭐를 곱해야 x세제곱이 돼요? x제곱을 곱해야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x제곱을 여기다 써줍니다. 그리고 쭉 써줍니다. x세제곱, x제곱. 자, 그 다음에 위에서 아래를 빼줍니다. 그러면 x세제곱, x세제곱 없어지고 이 엑스 제곱 나오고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일 그대로 써주죠. 자, 지금 남아, 나머지로 나와 있는 차수가 즉 나누어, 나누는 식의 차수보다 높죠? 얘는 일 차식이고 얘는 이 차식이니까 그럼 또 나눠줘야 돼요. 그러면은 여기서도 이 x를 이 엑스 제곱 만들어줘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 엑스를 곱해주면 되겠죠. 이 엑스, 그럼 이 엑스 제곱 마인 플러스 이 엑스. 자, 이것도 나눠주면은 이 엑스 제곱 없어지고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일이 됩니다. 아직도 가-, 차수가 같아요. 더 작지 않습니다, 나머지가. 그래서 여기 앞에 보이는 이 x가 마이너스 팔 엑스 계속 고차 어, 제일 높은 차수의 항을 똑같은 모양으로 만들어준다고 생각을 하고 곱해줘야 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팔을 곱해주면 되겠죠. 마이너스 팔 엑스 마이너스 팔. 자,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없어지고 결론적으로 구가 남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다항식을 다항식으로 나눠주면 되겠는데, 자, 이거 하나만 좀 설명을 할게요. 자, 결국에 우리가 x세제곱 더하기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식을 x 플러스 일 가지고 나눠주게 되면 나머지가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팔이 되고, 아니, 나머지가 아니라 몫이, 나머지가 뭐가 되는 거예요? 나머지가 플러스 구가 된다라는 거다. 자, 이렇게 식을 표현할 줄도 알아야 됩니다. x세제곱 더하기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일을 x 플러스 일로 나눠주면 여기가 뭐가 되는 거예요? 얘가 얘가 뭐가 되는 거예요? 여기가 몫이라는 게 되고 구가 뭐가 된다? 나머지가 된다라는 사실을 잘 기억을 해야 되고, 이때 이 나머지라는 것은 나누는 나누어지는 아니 나누는 그 다항식의 차수보다 낮거나 상수가 나오게 돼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꼭 이렇게 정리를 하는 습관도 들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죠? 자, 그리고 이제 특별한 특수한 경우가 있는데 이 특수한 경우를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뭐냐면, 자, 어, 우리가 지금 다항식을 나머지, 아니, 다항식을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예를 들어서 x 네 제곱 더하기 삼 엑스 세제곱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일 이런 식으로 있으면은 내려 쭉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하다가 뭐가 지금 없는 거예요? 사 차항, 삼 차항, 이 차항은 있으나 일 차항이 조-, 존재를 하지 않게 되죠. 이런 경우, 네, 이런 경우에 어떻게 나눠줘야 되는지, 중간에 어, 쭉 사, 삼, 이, 일 이런 식으로 내림차순으로 정리가 되다가 뭐 삼, 이, 삼 차항이 없다든지 아니면 이 차항이 없다든지 중간에 그 차수가 비어 있다면 이럴 때 어떻게 계산을 해야 되나. 자, 실제 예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네모 마이너스 사. 그러니까 지금 뭐가 없는 거예요? 일 차항이 없는 거예요. 일 차항이. 그죠? 그리고 나누어 주는 식도 몇 차항이 없어요? 일 차항이 없어요.
그쵸? 이 차, 일 차 상수항 이런 식으로 있어야 되는데 중간에 차수항이 하나 빕니다. 자, 이런 경우에 어떻게 문제를 풀어줘야 되냐? 자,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주는데 그 부분을 네모 또는 영으로 표시를 해줘야 됩니다. 여기 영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그 자리를 꼭 지켜줘야 돼요. 자리를 지켜주면서 계산한다는 게 무슨 얘기냐? 한번 해볼게요. 자, 이엑스 제곱이 사 엑스 세제곱이 되려면 이엑스를 곱해야 되죠. 그러면 사 엑스 세제곱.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을 이엑스랑 곱하니까 마이너스 이엑스를 써주면 되는데 지금 얘가 실수라는 거야. 여기다가. 이게 실수라는 거야. 여기다가 써주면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얘를 여기 자리에 맞춰서 써줘야 돼요. 네, 그러면 이 자리는 뭐가 되는 거예요? 플러스 영을 써줘야 된다는 겁니다. 오케이? 됐나요? 중간이 비어 있으니까. 왜냐면 이 차 항이 없으니까. 이해됐죠? 자, 그 다음에 계속 진행을 해보면 위에서 아래를 빼주면 없어지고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그대로 내려오고 영 빼기 마이너스 이엑스니까 플러스 이엑스가 돼서 내려옵니다. 마이너스 사 이렇게 해주고, 자, 그 다음에 이엑스 제곱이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이 되려면 뭐 해줘야 돼요? 마이너스 일을 곱해줘야 되죠. 자, 여기서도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이죠. 그 다음에 플러스 일을 여기다 써주는 게 아니라 얘를 어떻게 해줘야 돼요? 이 칸 비워놔야 되니까 이렇게 차수를 서로 간격을 맞춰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플러스 영 이렇게 써줘야 됩니다. 이어서 진행을 해주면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빼기 이엑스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이니까 없어지고, 자, 그 다음 이엑스 빼기 영이니까 그대로 내려오고요. 마이너스 사 빼기 일이니까 마이너스 오. 자, 지금 결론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차 항으로 나눠줬기 때문에 나머지가 일 차 항이 되는 거 맞죠? 차수가 더 낮기 때문에. 자, 그래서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라는 식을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로 나눠주게 되면, 자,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로 나눠주게 되면 몫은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고 나머지는 이엑스 마이너스 오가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꼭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하고 중간에 있는 차수가 빈다면 거기는 영으로 대체를 해서 건너뛴 다음에 계산을 해나가야 된다는 부분 꼭 기억을 해주세요.
네, 다음으로 다항식의 나눗셈에 대한 등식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요. 이건 위에서 내가 제가 계속 설명을 했던 부분이에요. 뭐냐면 내가 어, A라는 식을 B라는 다항식을 가지고 나눠주게 되면은 몫이 Q가 된다고 하자. 그러면은 B 곱하기 Q니까 비큐가 되는 거 맞죠? 그쵸? 그리고 나머지는 A에서 비큐를 빼게 되니까 나머지는 R이 나왔다고 해봅시다. 실제로 우리가 문제를 풀다 보면은 몫을 Q라고 많이 표현하고 나머지를 R이라고 많이 표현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떠한 등식이 성립이 되게 되냐면 어떠한 등식이 성립하게 되냐면 A라는 식을 B를 가지고 나눴더니 몫이 Q가 되고요. 그 다음 나머지가 R이 되더라. 네, 알겠죠? 그러니까 이러한 식이 성립이 된다라는 겁니다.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별거 없어요. 그냥 이렇게 정리를 해주라는 거예요. 제가 위에서도 이 식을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일로 나눴더니 몫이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고 나머지가 이엑스 마이너스 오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 이 부분을 따로 생각을 해보면 이 다항식과 이 다항식은 사실 서로 같게 되는 거죠. 왜? 오른쪽에 있는 얘를 전개를 하게 되면 결국에 좌변과 똑같아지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러한 등식이 성립한다라는 거. B 곱하기 Q 더하기 R 해주면 결국 A라는 식이 된다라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어, 앞으로 문제풀이에 있어서 이 부분, 이러한 논리가 많이 활용이 되니까 알아두라는 얘기입니다. 자, 다음으로 조립제법이라는 나, 다항식을 나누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이 조립제법은 언제 쓰이냐면 어떤 다항식을 다항식으로 나누긴 하는데 나누어지는, 나누어주는 다항식이 일 차식일 때만 통해요. 일 차식. 다항식을 일 차식으로 나눌 때만 사용한다라는 걸 기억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서는 뭐 삼 차식을 이 차식으로 나눠주기도 하고 뭐 일 차식으로 나눠주기도 하는데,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앞에서 사용했었던 이런 나눗셈 공, 그 기호를 활용한 다항식으로 다항식을 나누는 방법은 단점이 있어요. 좀 길어요. 쓸데없이 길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단점이 있게 되는데, 이 조립제법이라는 걸 활용을 하면은 더 빠른 시간 안에 그 어, 나누어지는 몫과 나머지를 구할 수 있게 돼요. 근데 언제만 사용이 가능한 거냐면은 어떤 다항식을 일 차식으로 나누어 줄 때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만 좀 주의를 해서 활용을 해준다면 일 차식으로 나눌 때는 우리가 좀 더 빠른 결과를 얻어낼 수 있다라는 것, 그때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실제로 한번 사용하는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이 있어요. 어, 삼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육이라는 다항식을 내가 일 차식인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눠준다고 해보자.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앞에 있는 계수들만 쭉 써줍니다. 마이너스를 포함한 계수입니다. 자, 얘네들을 다 써줘요. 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 육 이렇게 써주고, 자, 이렇게 니은 모양을 그어줘요. 그리고 나누어 주는 식, 이 일 차식을 영으로 만드는, x에 집어넣었을 때 영으로 만드는 숫자, 얘 같은 경우에는 일이죠. 이 일을 여기 좌편에다가 써줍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계산하는 거예요. 제일 첫 번째 숫자는 이 삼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내립니다. 삼. 그 다음에 이 일과 뭘 어떻게 해줘야 해요? 일과 삼을 곱해서 여기다가 써줘요. 자, 그럼 뭐가 돼? 삼이 되죠. 그리고 마이너스 사와 삼은 위에서 아래를 뭐 해주는 거냐면 더 해주는 거예요. 이해돼요? 얘는 아까 곱하는 거였고, 자, 그러면은 위에서 아래를 더해서 내려주면은 마이너스 일이 되죠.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또 일과 이 마이너스 일을 곱해서 여기다가 써줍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 되죠. 그럼 위에서 아래를 또 뭐 해줘요? 더해주겠죠. 그럼 마이너스 삼이 되겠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과 육을 곱해줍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그리고 위에 아래를 또 어떻게 해요? 더해줍니다. 그러면은 여기는 삼이 되게 됩니다. 됐죠? 자, 이때 이제 끝났어요. 이때 여기 이 부분 맨 끝에 있는 이 삼이 뭐가 되는 거냐면은 나머지가 되는 겁니다. 나머지가. 됐죠? 자, 그리고 이 파란색 부분 여기 얘네가 바로 몫이 되는 겁니다. 몫. 근데 어떻게 몫이 되냐면 제일 끝에 있는 얘부터 해서 상수항, 일 차항, 이 차항이 되는 거죠. 만약에 식이 더 길었다면 이 앞에 있는 숫자는 또 삼 차항, 그러니까 상수항, 일 차항, 이 차항, 삼 차항, 또 앞에 있으면 사 차항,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을 해서 문자를 붙여주는데, 자, 마이너스 삼은 그대로 사용을 해서 써주고, 마이너스 삼 그대로 써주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에는 x가 붙어서 마이너스 x가 되고 그리고 삼에는 삼 엑스 제곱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식이 하나 완성이 되고 나머지 뒤에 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뭘로 나눠줬어요? 엑스 마이너스 일로 얘로 나눠줬잖아요. 그래서 얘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눠주면, 나눠줬다라는 표시 이렇게 해주면 어, 나눗셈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럼 얘를 전개하면 뭐가 되겠어요? 삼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육이 되는 것이죠. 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얘가 남, 몫이 되는 것이고 얘가 나머지가 된다. 이해됐죠? 하나만 더 하면서 어떤 특수한 이, 어, 경우를 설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식이 있다고 하고 그리고 x 플러스 이라는 다항식이 있다고 합니다. 그럼 얘는, 얘를 얘로 나눠주면 어떠한 일이 이게 되냐? 얘도 일 차식이기 때문에 뭘 쓸 수 있어요? 조립제법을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주의할 점이 무엇이냐면 우리 아까 뭐 얘기했었냐면 얘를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했을 때 어, 사 차, 삼 차, 이 차, 일 차 이런 식으로 모든 항이 다 있으면 그냥 쭉 써주면 되는데 중간에 뭐 이 차가 비었다든지 일 차가 비었다든지 삼 차가 주었, 비었다든지 하면은 얘를 붙여 쓰는 게 아니라 그 자리를 남겨두기 위해서 영이라는 숫자를 활용을 한다고 했죠. 얘를 보면 얘도 지금 뭐예요? 삼 차 항이잖아. 삼 차 다음에 이 차가 있어야 되는데 일 차가 있네요. 그죠? 그러면은 이 차 항 자리를 비워주고 써야 된다. 아까 제가 얘네들의 계수를 다 써야 된다고 했습니다. 마이너스를 붙인 마이너스까지 다 해서 어, 계수들을 써야 된다고 했는데 한번 써보도록 합시다. 제일 먼저 일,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를 쓰는 게 아니라 얘는 자리를 비워주고 이 자리에 뭐 써줘야 되냐면 영을 써줘야 된다고 했습니다. 영을 이 차 항 자리에. 그자, 그 다음에 플러스 일을 써줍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니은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이 나누어주는 식을 영을 만들게 하는 x값, 즉 마이너스 이를 여기다가 집어넣어줍니다. 그러면 제일 먼저 위에서 아래 그대로 내리고 그 다음 마이너스 이와 일을 곱해서 뭐가 돼요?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위에서 아래 더해서 마이너스 이가 되고 또 마이너스 이와 마이너스 이를 곱해서 뭐가 돼요?
사가 되죠. 그럼 위에서 아래 더해가지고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또 마이너스 이와 마이너스 일을 곱해서 뭐가 돼요? 마, 그냥 삼이 되겠죠? 그럼 위에서 아래 더해서 사가 됩니다. 자, 이때 끝에 있는 이 녀석을 우리 뭐라고 하기로 했어요? 나머지 하기로 했었고, 자, 오른쪽 끝에서부터 상수항, 일 차항, 이 차항이 되니까 얘네들을 식을 써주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엑스, 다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엑스, 그리고 끝에 x제곱 이렇게 써준다고 했고, 무엇으로 나눠줬냐? x 플러스 이로 나눠줬기 때문에 이렇게 써주고, 그 다음 끝에 나머지 사를 이렇게 써주면 얘가 바로 x 세제곱, x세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일이 되는 것이죠. 네, 됐나요? 이렇게 해서 그 비어있는 차수의 항은 영, 영으로 표시, 그 자리 표시를 해주고 계산을 해나가야 된다라는 거. 조립제법이든 일반적으로 조립제법이 아닌 다항식을 다누, 다항식으로 나누는 나눗셈이 됐든 다 이렇게 그 자리를 표시를 해줘야 된다라는 거 꼭 잊지 말고 계산을 해주세요. 아시겠죠? 네, 그러면 어, 다항식의 나눗셈 개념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